7과 김치찌개 하나 주세요. 듣기. 두 사람이 식당에서 음식을 주문해요. 잘 듣고 답해 보세요.
여기요, 메뉴판 좀 주세요.
메뉴판 여기 있습니다, 손님.
안젤라 씨, 뭐 먹고 싶어요?
글쎄요, 뭐가 맛있어요? 된장찌개는 매워요?
네, 조금 매워요.
그럼 저는 불고기 먹고 싶어요.
여기요, 비빔밥 하나하고 불고기 하나 주세요. 여기요, 메뉴판 좀 주세요.
메뉴판 여기 있습니다, 손님.
안젤라 씨, 뭐 먹고 싶어요?
글쎄요, 뭐가 맛있어요? 된장찌개는 매워요?
네, 조금 매워요.
그럼 저는 불고기 먹고 싶어요.
여기요, 비빔밥 하나하고 불고기 하나 주세요.